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크립토헌트입니다. 어, 좀 오랜만에 뵙네요. 아, 아팠었다가 이렇게 영상을 안 올리다 보니까, 제가 원래 영상을 올리는 사람이 아니니까 한번 아프고 안 올리기 시작하니까 또 안 올리게 되더라고요. 네, 뭐 댓글로 저 찾아주시는 분들 이렇게 있으시는 거 보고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뭐 바로 시작할게요. 비트코인 주봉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절대 쫄지 말라고 했고, 지금 칠십 케이가 넘게 다시 상승해 줬습니다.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주는 모습이고요. 옛날 고점. 그리고 지금 상황을 보시면, 어, 주봉상으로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은 새로운 그 가로 매물대가 없잖아요. 이제 수평 매물대를 찾을 수가 없는 구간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비트코인이 역사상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채널을 좀 그려봐야 돼요. 채널을 그려봤을 때 주요 구간이 이 정도로 나올 수 있는데, 주봉에서 어, 정말 큰 조정이 올 수 있는 시기는 한번 여기쯤 이쪽으로 올라갔을 때, 아니면 지금에도 이거를 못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여기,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긴 하죠. 근데 뭐 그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보고요, 개인적으로. 아니면은 그동안 이 채널 상단부에 맞을 때마다 그거 했었으니까 어, 이걸 예상하고 어, 올릴 수도 있는데요. 제가 볼 땐 그건 휩소로 갈 것 같고, 어찌됐든 이 구간은 많은 사람들이 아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소 이 구간에서 한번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은, 많은 조정? 아마 옛날에 비트가 이제 처음으로 신고점을 찍었을 때 그때 딱 신고점에서 바로 엄청 떨어졌었잖아요. 오십구 케이까지. 딱 그런 느낌의 잠깐의 조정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일단 지금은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네 시간 봉상에서는 어떻게 올라간 거냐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모습으로 그렸고, 이쪽으로 매물대가 있죠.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여기가 그건데요. 넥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강한 거래량으로 이 부분을 뚫어줬으니까 만약에 retest가 온다면 여기까지도 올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이 정도로 retest를 마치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떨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채널에 여기에 진입하게 된다면 이제 더 높은 확, 높은 확률로 여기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비트코인 뭐 지금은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매수를 하실 거라면 지금 이 확실히 이 채널에 들어오는 걸 보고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하지만 그래도 큰 걱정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왜냐면 월봉상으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월봉상으로 보았을 때 비트코인은 곧 반감기가 오죠. 곧 반감기가 오는데 최 가장 직전에 있던 반감기가 이천이십 년 오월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반감기 때 그때 양봉이었고, 그리고 몇 개월 지난 후부터 엄청난 상승을 이뤄냈죠. 원래 반감기가 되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뒤에가 진짜 불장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알트코인 덜 올랐다고 걱정하지도 마시고, 어, 지금 막 완전 급등하는 뭐 옛날 가스 뭐 옛날 룸 네트워크 뭐 이런 거에 물린 거 아닌 이상 다 살려줄 거니까 큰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이천십육 년 것도 한번 볼게요. 이거는 다른 걸로 봐야 돼서 이천십육 년 이때 또 반감기가 있었는데 이때도 일 년쯤 뒤에, 일 년 반쯤 뒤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쫄 타이밍 지금 아니고요. 몇 개월짜리 하락장은 항상 그렇습니다. 한 일 년 반 정도 지난 후에 고점을 한번 뚫어주고 몇 개월짜리 하락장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고, 그리고 핫다 잡고 다시 올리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리고 또 핫다 잡고 다시 올리고. 여러분들 이 패턴 기억하셔야 돼요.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뭐 얼마까지 갈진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상황을 봐야 되니까. 사람들은 뭐, 어, 비트코인 십억 간다 뭐 이런 사람도 있긴 한데 뭐 그건 잘 모르죠. 어떻게 될지. 누구는 막 오억 간다 그러고 누구는 이억까지만 간다 그러고. 여러분 뭐 시장은 예측하는 게 아니고 대응하는 거니까요. 특히 저 같은 사람들은 애초에 제가 뭐 비트코인의 가치를 보고 투자할 만큼 엄청난 자본가도 아니니까 저는 그냥 차트 보고 따라가는 수밖에 없죠. 아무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잘 따라오시면 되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